오, 안 나, 안 나. 진짜 안 나요.
냄새 안 나요. 음.
처음에 팍 난 거 빼고는
처음에 한번 팍 붙을 때 나고요. 지금은 거의 냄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안 나.
이건 난로랑도 완전 달라요.
제가 무시동 써봤는데 지금 무시동 냄새 살짝 비슷하게 나 거의 안 나요.
예. 안 나요, 지금. 예, 이래서 토요토미 쓰시는 거예요. 이거는 매장에 오시면은 저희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켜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 놓을게요. 어쨌든 냄새는 안 난다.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아, 오늘은 디엑스 삼십이 그 토요토미 팬히터 테스트를 한번 영상으로 어, 소개를 드릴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게 작년에는 저희가 테스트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어요. 이게 입고되자마자 <laughs> 바로 다 없어져 가지고 작년에는 테스트 영상을 따로 촬영하지 못했었고, 재작년에 어, 촬영했던 영상이 있어요. 근데 이제 테스트 영상도 많이 요청을 주셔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또 엄청난 저전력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전기를 적게 먹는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좀 몇 가지 말씀드려야 될 거 있어요. 첫 번째는 이 팬히터의 작동 원리입니다. 이 팬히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난방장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실내 온도보다 이 설정 온도가 높아야 작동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 제품을 어, 칠월 십오일, 그러니까 저번, 아, 이번 주죠. 이번 주 칠월 십오일 월요일 날 다 발송드렸거든요. 말씀드렸었죠. 저희가 이월 달부터 예약을 받았고, 지금 사전 예약하신 분들만 지금 사백 명 가까이 돼요. 그래서 그분들 뭐 발송을 다 칠월 십오일 날 드렸거든요. 지금 아마 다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칠월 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의 온도가 높잖아요. 뭐 더운 집들은 이제 뭐 이십팔 도 막 넘어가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딱 가져가셔가지고 뭐 부품 아무를 안고 딱 틀었는데 작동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설정 온도를 뭐 이십칠 도, 이십팔 도로 설정을 했는데 집의 온도가 이십팔 도면 당연히 작동을 안 합니다. 난방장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설정 온도가 실내 온도보다 높아야 작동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이 무시동 히터와의 비교입니다. 어, 저희 매장도 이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매립 장착을 하는데, 이게 팬히터와 무시동 히터는 서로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이게 다른 거예요. 장단점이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먼저 이 무시동 히터의 장점은 어, 아무래도 이 배기관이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기가 좀 쾌적하죠. 그리고 이 자동차에 있는 연료통과 출관이 연결되기 때문에 기름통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도 없다라는 장점도 있죠. 어디서든지 작동만 시키면은 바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게 무시동 히터의 장점입니다. 반면에 단점도 있죠. 이 배기관을 밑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차에 구멍 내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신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기차, 외제차들은 장착을 꺼려하는 것도 어, 사실이죠. 그리고 장착이 안 되는 차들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붙박이입니다. 이게 토출구가 딱 차체에 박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동하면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차에는 루프탑 텐트가 있다, 혹은 도킹 텐트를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 토출구에서 뭔가를 또 장치를 해서 위로 빼야 돼요. 옆으로 빼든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어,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으로 비쌉니다. 저희가 베바스토 장착을, 어, 장착비까지 다 해서 한 백오십만 원 넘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대가 비싸고 차에 구멍을 내야 되고 이 붙박이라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반면에 이 팬히터의 장점은, 어, 일단은 붙박이가 아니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 차박할 땐 차에서, 루프탑 텐트에서는 위로 올려, 가지고 올라가서, 도킹 텐트에서는 갖고 나가서, 혹은 사무실에서 집에서 필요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그런 부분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가격이 일단 저렴하다는 거예요. 베바스토 장착하는데 백오십만 원 넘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가격이 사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백만 원 이상 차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적인 부분도 괜찮다. 반면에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데 이 팬히터라는 거는 연소가 같은 공간에서 일어나는 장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기질이 이 배기관으로 밖으로, 음, 연소되는 무시동 히터 대비해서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뭐 일본 같은 경우는 팬히터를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다 실내용으로 개발된 거거든요. 현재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에서 사용하실 때는 환기만 조금 이렇게 하고 사시면은 뭐 아주, 어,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안전성이에요. 이 팬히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실내에서 연소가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뭐 실내에서 사용하면 죽는다, 뭐 큰일 난다. 한 이 년 전만 해도 저한테 엄청 많은 악플이 달렸었는데 뭐 올해는 거의 이제 <laughs> 너무 인지도가 높아져서 그런지 그런 댓글은 잘 안 달리는 것 같아요. 어, 무시동 히터를 쓰시던 팬히터를 쓰시던 차에서 혹은 방에서 밀폐된 공간에서 쓰실 때는 환기가 필수입니다. 누가 이게 큰일 날라고 이거 문 다 닫고 쓰겠어요. 차에서 창문 꽉꽉 닫고. 그건 무시동 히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통 얘를 일 열에다 보통 많이 놓고 쓰시는데 그럴 때는 창문 살짝 살짝 열어놓고 경보기 하나 딱 달아놓고 사용하시면은 아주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토요토미라는 회사는 굉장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만 칠십 년 이상 된 기업이고 토요토미 코리아가 국내에 런칭한 것도 십오 년 이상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뭐 안전사고가 한 건도 없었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안전성이 보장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오늘 연결할 파워 뱅크는 요 다이팩토리의 백구십오 암페어 파워 뱅크입니다. 얘는 용량이 이제 백구십오 암페어에 인버터가 이천 와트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돌아가고도 남죠. 이천오백 와트니까 얘가 한 삼십 와트에서 사십 와트 사이 먹을 거거든요. 인버터 대기 전력까지 합쳐서 대략 뭐 한 팔십 시간, 구십 시간 이상 써도 사용이 가능한 파워 뱅크 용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하나만 연결하면 재미없잖아요. 하나 더 할 건데 요 밑에 있는 잭거리 천 에이입니다. 요즘에 인기 많죠? 칠십구만 구천 원 저렴한 가격으로 인기가 많고, 얘는 인버터가 천 와트의 용량이 천이에요. 용량이 천이기 때문에 디엑스 삼십이를 작동했을 때 적어도 삼십 시간, 뭐 하루는 이제 충분한 거죠. 그리고 인버터 용량도 천 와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작동을 할 겁니다.
디엑스 삼십이는 이백이십 볼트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인버터를 켜야 됩니다. 바로 작동 시작하면 됩니다. 자, 운전정지 누르고요. 자, 지금 실내 온도 이십오 도예요. 근데 설정 온도가 이십 도입니다. 이러면 작동해요, 안 해요? 당연히 안 하죠. 그래서 온도 설정을 높여야 돼요. 이십팔 도로 올릴 거예요. 현재 지금 소비 전력이 사백 정도까지 올라가죠. 왜냐하면 얘도 이제 안에 버너가 있기 때문에 버너에 불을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처음에 작동을 시키면은 얘가 이제 깜빡깜빡거리면서 안에 버너에 불 붙이려고 막 이제 힘을 쓰는 거예요. 그때 전기가 사백에서 뭐 삼백오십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이제 그런 상태예요. 버너를 점화하기 위해서 얘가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이 상태에서 한 이 분, 삼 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안에 불꽃이 탁 생깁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안정화가 되면서 소비 전력이 쭉 떨어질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응?
빨개.
벌써 빨개요? 뭐 벌써 빨개졌대? 안에 지금 살짝 이제 빨갛게 불이 달아오르기 시작했어요. 이거 잘 빠른데? <laughs> 어, 작년보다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버너에서 열심히 이제 불을 붙이고 있고, 요게 이제 파란 불꽃으로 바뀌거든요. 예, 그때부터 이제 안정적으로 열량을 내주기 시작하는 거죠. 툭 하고 푹 하고, 예, 불꽃이 올라왔어요. 이제 파란 불꽃 생겼죠. 이때 냄새가 좀 나요. 그래서 팬히터를 처음에 우리가 작동시킬 때는 차에서 작동할 때는 밖에서 작동하고 이제 들고 들어가면은 얘가 또 조금만 이동하면 또 꺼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에서 작동을 하되 차문을 다 열어놓고 하시는 거예요. 뭐 문을 다 열어놓고 하시는 게 제일 좋죠. 그 상태에서 이제 처음에 불꽃이 탁 점화됐을 때 그때 이제 냄새가 나거든요. 그 시간만 지나면 보세요. 지금 안 나요. 예. 이거 와서 좀 맡아보셨으면 좋겠네. <laughs> 예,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점화가 막 되면서 아까 사백까지 올라갔던 게 지금 여기 적산계 보시면 한 삼백이십까지 떨어졌죠. 지금 시간으로 봤을 때 한 이, 삼 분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곧 안정화가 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비 전력을 보여줄 겁니다.
오, 안 나, 안 나. 진짜 안 나요.
냄새 안 나요. 음.
처음에 팍 난 거 빼고는
처음에 한번 팍 붙을 때 나고요. 지금은 거의 냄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안 나.
이건 난로랑도 완전 달라요.
제가 무시동 써봤는데 지금 무시동 냄새 살짝 비슷하게 나 거의 안 나요.
예. 안 나요, 지금. 예, 이래서 토요토미 쓰시는 거예요. 이거는 매장에 오시면은 저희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켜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 놓을게요. 어쨌든 냄새는 안 난다. 그러니까 팬히터가 일산화탄소가 나오는 경우는 불완전 연소할 때예요. 이 불완전 연소는 어떨 때 나오냐면 이 안에 있는 심지가 흔들렸을 때, 충격을 받았을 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팬히터가 쓰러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발로 툭 자다가 차버리면 심지가 틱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일산화탄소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너무나도 이 토요토미는 안전 설계가 잘 돼 있어요. 만약에 차에다 놓고 주무시다가 발로 툭 쳤어요. 그럼 꺼집니다. 어, 살짝만 흔들어도 꺼져요. 간혹 이거를 보트에서 쓰신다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트에서 못 써요. 왜냐면 출렁출렁 거리잖아요. 보트는. 안 돼요, 작동이. 그 정도로 일본은 지진이 많기 때문에 대지진 설계가 잘 돼 있고 안전 설계가 잘 돼 있는 거죠.
지금 어우, 야, 덥다 야 나.
그리고 근데 뜨거운 열기가 여기까지 와요.
<laughs> 예. 지금 오늘 칠월 십구일이고요. 겁내 더운 날이거든요. 어제까지 비 오고 오늘은 좀 완전 더운데 이 날씨에 우리가 히터를 틀고 있다니. <laughs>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안정화됐어요. 너무 뜨거워서 이 정도로 손을 갖다 댈 수가 없고요. 뜨거운 열기가 지금 앞에 저희 매니저님까지 그냥 쫙 가고 있어요.
네, 거의 한
열량이 삼 점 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지금 요 텐트가 한 삼 미터에 한 여기가 한 이 미터 칠십 되거든요. 이 정도 공간을 얘 틀어놓으면 더워요. 반팔 입고 있으셔야 돼요. 어, 소비전력 한번 볼까요? 소비전력은 짜잔! 몇 와트 나와요?
삼십칠 인버터 대기전력.
삼십칠. 끝내주지 않습니까? 인버터 대기전력이 얘가 보통 십에서 한 십오 사이를 먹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십오에서 십에서 십오 빼면은 지금 소비전력이 한 이십 와트 먹는 거예요. <laughs> 이십 와트. 끝내주지 않아요? 이게 신일의 신일 삼백 모델이랑 비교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신일 삼백은 지금 키면은요, 여기 소비전력 이백 와트 넘게 나와요. 걔가 보통 백이십에서 뭐 한 백칠십까지 먹고요. 그리고 인버터 대기전력이 한 십오에서 이십 먹으니까 거의 이백 와트 가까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얘는 짜잔 삼십칠. 이건 계속 떨어질 거예요. 설정 온도에 다다르면은 얘는 자기가 알아서 꺼지는 게 아니라 꺼지면 또 냄새 날 거 아니에요. 설정 온도에 다다르면 이 뒤에 온도 센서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작동 중이라서 돌려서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이 뒤에 온도 센서가 있고요. 이 온도 센서가 실내 온도를 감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팔 도에 설정해 놨는데 실내 온도가 이십팔 도까지 올라갔다라고 얘가 온도 센서가 감지를 하면 그때부터는 아주 서서하게 미세하게 낮춥니다. 그러니까 꺼지는 게 아니에요. 꺼지면 냄새 나요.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쭉 낮춰서 거의 바람이 약하게 나오게 하다가 온도가 이제 다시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시 또 지가 올려요. 그래서 계속 온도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실내 온도를 이 설정 온도에 맞게 유지를 시켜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는 게 정말 최고네. 어, 이렇게 코 가까이 대도요, 냄새 안 납니다. 예.
이쪽도 안 나요.
안 나요, 아예. 그래서, 그래서 얘가 일단은 냄새 안 나죠. 그리고 안전하죠. 거기다가 이 말도 안 되는 소비 전력, 지금 삼십육으로 또 떨어졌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비 전력 때문에 차박 히터에 얘만한 게 없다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러니까 이월 달부터 예약하시고 사백 명 넘게 예약하셔서 저희 칠월 십오일 날 보내드리는데 애 먹었고, 작년에도 이거 중고 못 구해가지고 중고 구하러 서울에서 경주까지 막 가시고, <laughs> 재작년에도 못 구해가지고 막 좌절하시고, 그래서 얘네들 인기 많은 거예요. 지금 작동을 함께하고 있는 다이팩토리, 예, 꿀조합이죠. 이 친구 용량이 지금 이천오백 와트예요. 백구십오 암페어거든요. 이천오백 와트인데 지금 한 시간에 소비하는 전력은 인버터 대기 전력 포함해서 삼십 와트에서 삼십오 와트 사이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오백 나누기 삼십오 하면은요, 대략 뭐 한 칠십 시간 넘게 나온다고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얘보다 더 쓰죠. 예. 한 팔십 시간 가까이 쓸 수가 있고, 중간에 설정 온도에 다다르면은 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온도를 서서히 낮출 거예요. 지금 보세요. 실내 온도 이십팔 도까지 올라갔잖아요. 여기 지금 히터 트니까. 아까 이십육 도였는데, 그죠? <laughs> 지금 땀나요, 우리.
네.
그러니까 이제 얘가 아까 훅 하고 나오던 소리가 되게 조용하게 잦아들었어요. 소음 거의 없죠.
하나도 안 나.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얘가 미세하게 줄이는 거예요. 왜냐면 설정 온도 이십팔 도에 온도가 도달했거든요. 똑똑하죠? <laughs> 이래서 얘가 인기 많습니다. 가방은 올해부터는 이렇게 블랙으로, 디엑스 삼십이 모델은 블랙으로 나가요. 가방 안에는 요 스포이드랑 이동링이 있습니다. 이 스포이드는 뭐냐면 이거를 뭐 쓰고 집에 뭐 도착하시면 그때마다 막 잔유 빼주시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어차피 우리가 겨울 내내 쓰실 거 아니에요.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잘 쓰시다가 이제 시즌 마지막에 쓰실 때, 이제 시즌 오프 하실 때, 그때는 여기 있는 기름을 끝까지 다 태워주시는 게 좋아요. 태워주신 다음에 안에 기름통 드러내면은 밑에 이렇게 핀 같은 거 올라오고 그 밑에 기름이 좀 있거든요. 잔유라고 하죠. 걔를 스포이드로 빼서 말끔하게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관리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이 이동링은 뭐냐면 얘가 기름통이 쑥 내려가지고 밑에 있는 그 주유구 쪽에 핀이 딱 물리면서 기름이 안쪽으로 유입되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동을 하게 되면 얘가 흔들흔들 하면서 기름이 셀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에 이동할 때는 이동링을 끼고 기름통을 넣고 이동하시면은 이 밑에 있는 핀하고 그 주유구 쪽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기름이 안 샌다라는 얘기죠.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작동 안 된다고 막 가져오셨는데 <laughs> 짠 열어보니까 이동링 딱 꽂아놨어요. <laughs> 이동링 꽂으면 작동 당연히 안 하죠. 이동링 꽂으면은 이 밑에 있는 그 연료주입 핀과 이 연료 주입구가 안 만나거든요. 작동하실 때는 이동링을 빼셔라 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제커리에 연결했어요. 얘는 용량이 천 와트, 그리고 인버터 출력도 천 와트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이팩토리의 용량은 한, 어, 한 세 배 정도 작고 인버터 출력은 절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지 않은 파워 뱅크죠. 그러니까 portable로 들고 다니기 참 좋은 파워 뱅크입니다. 일 박 이 일용으로 많이 가져갔어요. 자, 여기 연결해 봤거든요. 뭐 작동시켜보면 되죠. 짠. 이걸 딱 트니까 먼저 얘는 천 와트 인버터이기 때문에 윙 하고 지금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얘는 이제 아까처럼 깜빡깜빡거리면서 불 붙이려고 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소비 전력이 제커리가 한 삼백이십 와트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초기 그 시동 전기가 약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까지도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순간적으로는 한 구백까지도 올라갑니다. 얘 또 바람 나오기 시작했네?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 아, 좀 전에 꺼서.
<laughs> 근데 달아오르기 시작했어요, 지금.
<laughs> 어, 어, 버너 지금 버너 또 불 붙었고요.
오, 붙었어.
막갈 이용해서. 이거 지금 일산화탄소 경보기거든요. 이거 국산이에요. 우리 경보기는 제발 좀 좋은 거 쓰세요. 뭐 팔천 원, 칠천 원 이런 거 중국산 쓰시다가 나중에 정말 필요, 필요한데 작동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원래 제대로 된 경보기는 유럽식도 마찬가지고요. 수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오 년, 칠 년 주기로 쓰고 버리시는 거예요. 요 지닉스의 수명은 오 년이에요. 그래서 오 년 동안 건전지 가실 필요가 없어요. 요 축전기 수, 축전지 수명도 한 오 년 정도 가고요. 더 중요한 건 이 안에 센서죠. 오 년 쓰신 다음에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산들 말도 안 되는 뭐 육천 원, 오천 원짜리들 건전지 갈아갖고 꼈다 꼈다 뺐다 하는 것들은 효과가 사실 크지 않다고 보시면 되죠. 자, 이제 불 붙었어요. 쫙 나오기 시작했고요.
지금 불 올라왔죠? 얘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 뭐 다 앞에다 대도요, 뭐 일산화탄소 나와야 작동을 하지 얘가. <laughs> 얘 국산 경보기 보시면 누르면 이렇게 작동 지금 되는 거예요. 예. 예, 이거 국산이라고 또 한국말 해요. 예. 자, 여기 앞에 놔둬도 안 나요. 예. 그리고 실제 소비 전력은 지금 얘는 이십 와트, 십팔 와트 뭐 이렇게 되죠. 출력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 인버터 출력에서 차이가 나서 그래요. 여기는 이천 와트 인버터고 여기는 천 와트 인버터잖아요. 그러니까 인버터 출력이 더 낮으니까 소비 전력도 적게 먹는 거죠. 이십 와트 찍혀요 지금 시간당. 얘 천 와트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하루가 뭡니까? 한 삼십 시간, 사십 시간 이상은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래서 인기 많은 거예요. 이래서 맨날 기다리고 막, 막 예약하고 막 <laughs> 그랬던 거예요. 들어오면 막 있는 없어지고. 왜냐면 전기를 너무 적게 먹으니까. 자, 얘는 작동하실 때 이 경보기 하나 달아주세요. 그러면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경보기도 국산이고요. 요 지금 그 하단에 구매 링크 있거든요. 거기 밑에 옵션으로 같이 걸어 놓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요토미 디엑스 삼십이 정말 난리가 난 팬히터죠. 예, 올해도 굉장히 빨리 품절이 될 거고 작년까지 뭐 사실 실물 보기도 힘들었던 팬히터죠. 올해는 더군다나 이렇게 블랙 에디션으로 앞에 검정색으로 바뀌어서 더 예뻐졌어요. 그래서 더 인기가 많습니다. 차박하시는 분들 아니면 캠핑 나가셔서 사용하실 분들은 얘만한 게 없습니다. 안전하고요, 전기 적게 먹고요, 그리고 따뜻하기까지 합니다. 자, 요 토요토미의 디엑스 삼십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캠스캠핑 연락 주시고요. 구매는 영상 하단에 댓글 있습니다. 댓글에 저희 스마트 스토어 링크 걸어 놓을게요. 거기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옵션으로 요 경보기 선택하시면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디엑스 삼십이 인기 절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